이따가 찍어야 돼, 알았어?
응.
안녕하세요. 슈퍼영을 와와와 언제나 오 my day
와, 시작을 엄마, 시작을 엄마 얼굴로 찍어야 돼, 먼저.
아, 에. 시작 엄마 얼굴로 해야 돼?
어.
너네 얼굴로 하자.
안녕하세요.
now I
오늘부터 우리가 어, 유튜브를 할 건데요. 처음이어서 우리가 긴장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세요. 두구두구 장난감!
장난감 유튜브야?
아니,
you right there I do know why no
네. 오늘 하루를 즐겁게 즐겁게 찍어볼게요. 두구두구 우리 하루 어떻게 될까?
Oh yeah, wind down, mom, oh, ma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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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what do my the the
신아, 이건 동영상 이런 걸로 하는
너네 오늘 만든 집 소개하자.
why
응. 저기 우리가 오늘 만든 게 제가 옛날에 여기서 학교를 다녔거든요.
why them my right so why and do why the why why the why 간도 왜 엄마 나 마녀 싸우면서 가고 있어.
숲에서? 숲에서? 근데 우리가 아직도 우리가 만든 집이 저기 있는 거야. 그래서 마무리를 해줬어요. 일로 와봐.
응.
엄마 나 마녀 싸우면서 가고 있다고.
일로 와봐.
응.
마오에 에루 마오기 에스마
여기 안으로 들어. 여기 안으로.
못 들어가. 얼 못 들어가.
아, 그거 마법봉 줘. 잠깐 들어가면 잠깐. 응, 왜 내 마법봉? 이 마법봉 아니야. 아니야, 마법봉이야. 응. 내 마법봉. 괜찮아, 마.
집들이?
음, 음, 음.
Why then my you
엄마 나 찍어봐.
응.
why then
집 소개 부탁드려요. 응? 응. 알았어.
why then my five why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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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I
왜?
엄마.
우리 오 분짜리 하나 찍자.
아.
지금 이 분 삼십 초거든?
그럼 오 분짜리 하나 찍고, 엄마.
I Y N U
오 분짜리 하나 찍고, 그 다음에, 어, 또, 다음 편에, 어, 또, 우리 하루를 연결돼가지고 또
U
아, 또 연결해가지고.
찍고.
그 정도 엄마가 아직 실력이 안 되는데.
응. 엄마, 내가 들면 되지.
Y U Y.
내가 엄마를 찍.
그래?
아, 그래가지고, 네.
아, 그러면 Y 잘 Y
이제 끊어가기, 엄마.
응?
아니, 아, 그래서, 그, 이 나무들 진짜, 이거.
네.
이거 다 변했어요, 제가 학교 갈 때.
네?
엄마, 엄마.
아, 말하지 마.
대답을 하면 안 돼.
아, 미안, 미안. 몰랐어.
지금 계속 유튜브를 볼 사람한테 내가 말하고 있는.
아, 독, 구독자 알았어.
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집에서도 같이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러니까 집에서도 찍어가지고 궁금하실 필요 없어요. 볼 수 있으니까.
와이덴 가요.
오늘은 지금 다음 편을 봐주세요.
Down my do I do do why.
오늘은 영상은 끝날게요. 안녕!